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오 개월이 넘었습니다. 오늘자 갤럽 여론조사를 보면 긍정평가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충격적인 숫자입니다. 취임 두 달여 만인 칠월 말에도 이십 퍼센트대로 긍정평가가 뚝 떨어졌었는데요. 대통령께서 나름대로 심기일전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였는데도 이게 계속돼요. 왜 그러냐면은 국민들이 보기에 진정성이 안 느껴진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께서 오늘도 자유를 그렇게 많이 외쳤는데 얼마 전에는 고등학생의 윤석열차 풍자 그림에 대해서 엄중 경고 조치를 했습니다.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깡패라고 그렇게 했었던 분이 전 정부에 대해서 정책을 범죄로 몰고 있습니다. 야당과의 협치를 그렇게 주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야당의 종북 주사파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 정말 준비해서 차곡차곡 하고 있는 것인지 그냥 질러보는 것인지 국민들이 신뢰를 못하는 겁니다. 더 이상 대통령에 대한 기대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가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